안녕하세요. 상상종이입니다. 오늘은 하트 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색종이 한 장 준비해 주세요. 여기서 반 자른 부분만 필요하거든요. 제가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생긴 종이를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옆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인데요. 이 뒤 돌려가지고 이 정도 접어주세요. 다시 뒤 돌려서 여기 중심선 맞춰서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을 접어줄 거예요. 여기 부분이 하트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 접어주세요. 옆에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고 다시 펴주세요. 양쪽 다 이렇게 펴주시고요. 여기 손가락 넣어서 접어볼 거예요. 이쪽 부분이랑 이렇게 이렇게 여기 부분에 손가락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 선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중심선 맞춰서 옆쪽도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여기 부분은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쪽도 올려주세요. 그럼 하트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뒤 돌려주세요. 요거를 여기 안으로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옆에도 접어주세요. 똑같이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인데요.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선 있는 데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에 여기 선 맞춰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하트 모양 위쪽에 삼각형으로 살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반지 사이즈가 될 건데요. 이렇게 각자 사이즈에 맞게 맞춰서 풀로 붙여볼 거예요. 자, 아까 여기 상태에서 이쪽에 풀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이로 넣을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여기 사이로 넣을 거예요. 사이즈를 보시고 맞춰서 풀로 붙여주세요.
그러면 하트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